전국에 계신 경마팬 여러분 반갑습니다. 경마문화 조교팀장 유준상입니다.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오일 일요경마 best of best 경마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요경마도 좀 불안한 인기마들이 좀 즐비하고 있기 때문에 재밌을 것 같아요. 오늘은 승부 경주를 두 개의 경주를 지정을 하면서 메인 승부를 좀 야무지게 때려 먹겠습니다. 자, 승부 경주 예고해드립니다. 오전에 일 경주 항상 동반 입상까지 불러드리니까 참고해 주시고, 그 다음에 사 경주, 일, 사 경주, 그리고 육 경주와 구 경주를 두 개 다 메인을 잡았어요. 육 경주, 구 경주, 그리고 마지막 십일 경주를 끝장 승부를 보겠다. 일 등급 경주는 유준상이가 그래도 자신있게 때리고 있죠. 자, 지난주 유준상 어, 문학지품 삼 놓고 삼십 배짜리 복승시죠. 적중에 성공을 했습니다. 청담도끼를 자를 수 있는 이게 조교죠. 이게 두 번을 추천을 했습니다. 청담도끼를 배팅의 중심을 놓고 충마로 그냥 걸치는 게 아니고 충마로 두 번을 추천했고 이번에는 지워드렸습니다. 상대적으로 문학식품은 지난번에 유준상이가 자신있게 또 지워드렸죠. 이번에 또 자신있게 추천합니다. 이게 조교예요. 이게 유준상의 조교입니다. 내용은 알고 또 조교도 그 말의 특색을 정확하게 파악을 해야만이 진정한 조교빨이 나오는 거예요. 열심히 노력하는 유준상이 또 노력한 만큼 또 그런 것도 하나씩 건져야죠. 늘상 노력만 하고 성과가 없으면 무슨 힘으로 하겠습니까? 자, 오늘 한번 대차게 한번 이겨드리겠습니다. 오늘 일, 사, 육, 구, 열하나 만원씩 부탁드리면서 바로 슈팅하도록 합니다. 자, 서울 제일 경주 천 미터 국산 육군 별정경주. 항상 일 경주 음성에서 일 경주 들어가기 전에 문자 마감 이십, 일 경주 마감 이십 분 전에 문자가 전송될 거예요. 정경주 동반 입상 없다. 한 구자를 빼고 배팅을 하자. 그런 의도에서 해드리기 때문에 많은 참, 참고 부탁드리고. 자, 일 경주는 뭐 기존 마필과 데뷔전 치르는 신마들의 접전이에요. 약간의 혼전도가 분명히 있습니다. 자, 오 번 한샘 초이스는 믿고 때립니다. 백개의 중심이 맞다. 이건 부동의 축입니다. 자, 후착만 제대로 선택해서 때린다면 이건 먹을 것이 있어요.
아마 최저 배당도 높게 형성됩니다. 다 부진마, 기본마 편성이기 때문에 여기서 압축마분만 제대로 한다라면 돈 됩니다. 돈 돼요. 자, 윤상이 항상 특히 뭐 신마경주 또 하이군에서 또 조교발이 잘 먹혀요. 왜냐면 변화가 심하니까. 자, 일 경주 자금 마련 확실하게 하고 이 경주를 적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장에서 여러분들도 일 경주 최선을 다해서 적중까지 연계시키겠다 약속드리면서, 자, 서울 제이 경주 천삼백 미터 국산 육군 별정 경주 열두 마리 풀게이트인데 이것도 요 경주도 신마급이에요. 삼 번 머니사랑이라는 마필은 여기서 배팅해 주시면 맞습니다. 훈련 내용 좋아요. 또 전개도 나온다. 목요일날 또 발주 연습까지도 시행을 해요. 이건 선행 나가면 그냥 한 바퀴 돌지 않냐. 거래 부담감은 있습니다만은 전개 이점 또 하나 편성. 그래서 충분히 지금 뭐 천삼백을 낀 말이 구 번 수호룡이라는 마필 외에는, 아, 이 번 있구나. 이 번 블루차 이 두의 마필 외에는 없어요. 아, 일 번 골드락까지 삼 두네요. 골드락은 저는 생각도 안 하는 말이니까 의미가 없고. 그러면 지금 이 번 블루참이라는 마필이 취입력은 좋아요. 지난번에 일 번 게이트 정말 잘 탔는데 이번에도 가능성은 있다. 가능성은 있다. 말은 약간 둔탁감 감은 있어요. 그래도 어차피 이건 전개로 움직이는 말이 아니에요. 올라오는 그림은 나온다. 자, 구 번 수호룡이라는 마필은 마필 상태 자체는 좋습니다만은 이 마필은 차라리 천이백, 천 미터에 써야 되지 않냐 그런 판단이 쓰는 말이에요. 훈련은 잘 만들어 놨습니다만 길게 끌어주지 못하는 그런 모습까지도 보였기 때문에 불안하다. 불안하다. 제가 지금 노리고 있는 마필이 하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노려보십시오. 주행심사 때 늦반하고 너무 했는데 마지막 끝걸음은 또 살아있어요. 십 번 톱시드입니다. 주행심사가 아니에요. 이건 조교입니다. 지난주에도 타우러스 뭐 사 군 상승세 마필 같이 병합하는데 밀리지 않고, 또 이번 주도 뭐 천주화랑이라는 육군 마필가 동말전하는데 넘어서는 모습. 자, 이건 저는 바로 때려 먹을 수 있다라고 판단이 서요. 일부러 천삼백에 썼다라고 그렇게 판단하는 마필 강공이고, 육 번 헤리티지라는 마필 지난번에 복귀 상황에서 뭐냐면 직선에서 재가를 제대로 물지 않고 밀었다라는 그런 느낌을 제가 많이 받았습니다. 복귀로 걸린 마필이에요. 훈련의 변화보다는 복귀다. 이 마필까지 여러분들 관심과. 자, 삼을 놓고 후착은 이, 육, 십, 이 삼 두입니다. 특히 십 번 톱시드를 여러분들에게 좀 더 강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오 번 실버위는 조교 내용에서 그렇게 좋은 모습이 아니네요. 그래서 좀 말이 무겁더라고요. 실전 경험을 좀 쌓아야 되는 마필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서울 제삼 경주 천 미터 국산 오 군 핸디캡 경주, 자, 열두 마리 풀게이트입니다. 자, 배팅의 중심 고만고만해요. 저는 사 번 컴플리트 킹덤이 배팅의 중심 맞다. 지난번에 어떤 경주였습니까? 문화일보배 이십만 경주, 뭐 롤러블레이드 최강팀, 강자팀이었죠. 강자팀에서 고전을 했다. 자, 일반 경주라면 어떤 편성을 만나도 형구는 저는 벗어날 수 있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 마필은 저는 믿고 한번 들어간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삼 번 천하여제라는 마필이 승부지는 좀 강하게 걸려있는 상황인데, 이번에 지금 사 번 컴플리트 킹덤하고 몸싸움을 해야 돼요. 따라가는 전개를 펼쳐야 되는 상황인데 솔직히 믿음은 안 가요. 훈련 내용에서는 믿음이 안 갑니다. 저는 이거 과감하게 실전 배팅에서 배제를 하고 싶다 그래 말씀을 드립니다. 자, 제가 노리는 마필은 일 번입니다. 송환 캔디라는 마필. 자, 지난번에도 추천드렸던 마필이고 능력만큼 뛰어줬던 마필인데 약간 주행 불량기는 있어요. 근데 마무리 때 제가 물고 놔주니까 또 말이 알아서 잘 뜁니다. 송환 캔디 보여줄 걸음이 더 있다. 지난번에 외곽 감아 올라왔던 말이에요. 이번에는 일 번 게이트입니다. 전개 자체도 앞선 전개가 된다라는 거죠. 충분히 경쟁력을 갖춘 마필. 자, 구 번 유령플랑이라는 마필, 부러질 때 부러지더라도 인정하는 마필입니다. 저는 이번에도 훈련 내용 좋아요. 연일 강하게 놔주면서 전력 보강을 한 마필. 상대적으로 저는 팔 번 마성투어는 한번 의심을 하겠습니다. 지난번보다 못하다, 상태 자체가. 그래서 마성투어는 저는 이번에 좀 내려보고 싶다, 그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뭐 십일 번 페더럴 킹이라는 마필, 저는 지금 사십구 지에서 두 마리 꺼내놨는데 저는 페더럴 킹이 승부라고 봐요. 자, 지난번에 착지 불량에 아쉬움이 있다. 한 템포 빠르게 움직여주면 얘는 여기서 경쟁력이 있다. 여기까지입니다. 뭐 배당이 더 나온다면 이 번 다이아파크가 많은 좋아졌는데 편성이 만만치는 않습니다. 자, 사 번, 일 번 그리고 구 번과 십일 번까지 비중 두고 공략해 주시고, 저는 삼 번과 팔 번을 의심하고 공략하는 경주다까지 여러분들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서울 제사 경주 천삼백 미터 국산 오 군 핸디캡 경주. 자, 이번 경주 강력 승부 경주로 지정을 하면서 힘을 좀 실어봅니다. 고만고만한 마필들의 접전 양상, 인기마 접전인데 여기서 충마가 유준상이는 보여요. 인기 한 삼, 사위권까지 밀릴 겁니다. 근데 배팅해 주시면 맞다. 믿고 때리자라고 제가 강력하게 추천드릴 수 있는 그런 마필이 출전해 있기 때문에 또 숨어있는 복병마도 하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번 노려보자 이런 마음자세로 지금 보는 말도 있고, 또 불안한 인기마도 있고, 뭐 초강국 같은 경우에 팔 번이 인기를 끌어요. 지금 천삼백 적정거리라서 리마필 제끼고 갑니다. 육 번 션샤인 특급도 현장에서 정말 좋다라면 방어, 아니면 말리고 갑니다. 뭐 오 번 기로도 안되는 마필이고, 삼 번 럭키소천 이건 직접만 못합니다. 지난번이 말이 더 좋았어요. 뭐 이 번 글로벌 뭐 글로리 번이라는 마필도 결정력이 없는 말, 형마품목 안되는 말, 또 댄싱 카노 이것도 안되는 말, 십이 번 코일로도 안되는 말. 자, 안되는 말들 다 정리해서 드렸습니다. 이건 몇 마리 남나요? 자, 이 정도면 압축해야죠. 이 정도면 승부 봐야죠. 안 되는 말들이 즐비하고 있는 그런 경주. 이건 말이 필요 없는 겁니다. 때려 먹어야 되는 겁니다. 자, 유준상 조교 사경주에서 분명히 빛을 볼 겁니다. 현장에서 여러분들도 압축 마분이 필요하다면 유준상 믿고 한번 따라주십시오. 제대로 한번 찍어드리겠습니다. 자, 서울 제오 경주 천칠백 미터 국산 오 군 별정경주 열두 마리 풀게이트입니다. 축은 있는데 후착은 다소 좀 혼전 양상을 띠고 있다. 일 번 시티송하면 여기서 배팅해 주시 맞습니다. 정계의 축이다. 여기 훈련 내용 이상 없어요. 그래서 송암시티 배팅해 주시. 지금 자 삼 번 골드 레벨이 인기를 많이 끄는데 야, 좋은 느낌은 없어. 현장에서 한번 체크하고 방어? 이 정도만 생각하겠습니다. 저는 이번 경주가 좀 배당마들이 눈에 보여요. 불사부패는 제가 포기했습니다. 십일 번 버렸습니다. 그리고 십 번 매니스피드라는 마필도 방어 정도 봅니다. 목이 높은 단점을 가지고 있는 마필. 외곽에서 감아올라기가 좀 벅찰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마필입니다. 자, 지금 십 번, 삼 번 인기만데 방어 쪽으로 돌려놓고 저는 배당마가 먼저 보여요. 육 번 헬로버드 이거 한번 노림수를 가집니다. 지금 뭐 사십사 조에서 팔 번 가자라는 마필과 같이 출전했는데, 자, 이게 지금 말의 변화가 왔어요. 힘이 차니까 좀 후지를 좀 제대로 찾으면서 스피드가 살아났어요. 야, 이건 한계치는 나왔는데 편성 자체를 만났거든요. 지금 이거 한번 노림수가 있고, 또 하나가 한계치가 있는 말이죠. 햇빛나 이 주 만에 씁니다. 그래도 이거 일, 이 군까지 갔다라는 거 여러분들 아시죠? 햇빛나. 야, 이것도 지금 말은 정말 좋아요. 지난번부터 좋아진 마필이에요. 자, 이 뒤에 마필 좀 안고 가자. 자, 일 놓고 육, 칠, 특히 육 쪽에 육, 칠 두 방 맞고네 제가 무게를 실어드릴게요. 이번 경주는 좀 배당으로 여러분들도 한번 포인트, 포인트를 잡아보십시오. 어차피 부진마 경주라면 때려 먹을 만한 값어치는 따라 봐요. 여기 이제 충마가 서 있으니까 안쪽에서 아마 야무지게 탈 겁니다. 그래서 이를 축으로 육 번, 칠 번 두 방 막권. 서울 제육 경주 천칠백 미터 혼합 사 군 핸디캡 경주 열두 마리 풀게이트입니다. 자, 이번 경주 유준상이가 메인 승부로 지정을 하면서 승부 봅니다. 이건 진짜 유준상이가 그린 대로 그려만 딱 진다. 대박입니다. 인기 순위를 보면 한 칠 위권, 육, 칠 위권 마필을 놓고 때릴 거예요. 한구라 노릴 겁니다. 또 불안한 인기마들 날릴 건 날리고 또 애매한 말은 또 방어로 가면서 지금 뭐냐면 육 번 멋진 왕자, 팔 번 머스댄서, 이거 두 배예요. 깜빡이 마번입니다. 깜빡이 마번 없다. 절대 둘이 손잡고 들어오지는 걸음은 절대 없다. 단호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배제하고 간다. 깜빡이는 이번 경주 배팅하지 마세요. 확고합니다. 무너질 그림이 그려져요. 자, 유준상이 한구라 도전합니다. 그래서 메인이에요. 유준상이 웬만하면 메인 뭐 육 경주 오전장에 중반부 뭐 오전에 메인 안 잡습니다. 이건 여러분들 메인 육 경주입니다. 육 경주 메인이라고 하면 여러분들도 아, 뭔가 있으니까 잡겠구나 아시겠죠? 자, 서울 제칠 경주 천 미터 혼합 사 군의 핸디캡 경주 지금 열두 마리 풀게이트예요. 일 번 클린업 샤인 데뷔전 치르는 마필인데 싹수가 있습니다. 선행승부도 되고 주행 자세도 안정감이 있다. 야, 바로 저는 승부가 된다고 봐요. 이거 높게 평가해드리고 사 번 샤링 위너라는 마필도 승부지가 나와 있는 상황입니다. 조기발 좋아요. 근성 있는 마필입니다. 강공이다. 두 마리 좀 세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구 번 글로벌 조이라는 마필이 이제 전개를 어떻게 풀어주냐가 관건인데 뭐 따라가는 전개도 되는 마필이기 때문에 경쟁력은 있는 마필이고, 여기 십일 번 글로벌 럭키라는 마필이 외곽이 밀려난 게 참 껄끄러워요. 이거 원래 제가 이거 놓고 뭐 공략을 할까 그 생각까지도 했던 마필입니다. 외곽으로 밀려난 게 좀 껄끄러워요. 지금 글로벌 조이라는 마필을 훈련 내용에서 좀 미흡해요. 그래서 이게 축으로 팔리는데 다소 좀 불안하고, 십일 번 글로벌 럭키라는 마필도 지금 외곽에 불리한, 이게 구는 조교 때문에, 그리고 십일 번은 전개 때문에 좀 불안해요. 동일 마주인데 이거 뭐 열심히 탈 겁니다. 안고 가는 초이스인데 일 번 클린업 사인을 놓고 한번 때려 먹자. 저는 삼 번 쪽으로 붙입니다. 일 번, 삼 번 원투. 뭐 구 번, 십일 번 중에서는 현장에서 한번 고민을 하고, 이 번 나는 스타가 만원 좋아졌다는 것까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일, 일 번, 삼 번 원툴 막과 십마 쪽에 이번에는 무게를 좀 실어드립니다. 지금 구 번, 십일 번이 인기를 많이 끌겠는데 같이 들어오는 그림은 아니에요.
자, 팔 경주 갑니다. 천육백 미터 국산 삼 군 핸디캡 경주. 자, 이번 경주가 지금 열 마리가 나와 있는 그런 상황인데 기복마 편성이죠. 일 번 주먹도끼 조교는 좋은데 지난번에 최선을 다했어요. 일 번 게이트가 좋은 건 아닙니다. 이건 갇히는 그림이 그려지거든요. 용근이 등짝의 변화는 있는데 솔직히 믿음은 안 가고, 이 번 베스트 에버라는 마필, 나름대로 동반훈련까지도 시행하면서 전력을 다진 마필이에요. 나온 매직이라는 일군 마필과 동반훈련하는데도 안 밀리더라고. 이건 안고 가야 되는 마필이고, 삼 번 님의 향기가 여기서 선행 찬스인데 지난번에 보니까 뭐 선행당 안 나가고 올라오대요. 야, 조교는 좀 다운됐는데 님의 향기. 일단 여러분들 이건 현장에서 한번 고민하겠습니다. 사 번 가라가라는 아니다. 지난번에는 조교가 좋아서 제가 복병을 말씀을 드렸고 이번에는 아니다. 오 번 기동대장도 많이 무겁습니다. 육 번 레드브레이드라는 마필 배팅의 조심입니다. 뭐 조교 자체가 좋고 순발력도 있는 마필이에요. 지금 아마 님의 향기가 빅토리아라면 이건 선행 안 나갈 것 같아요. 참고 탈 것 같아요. 지난번처럼. 그러면 레드블레이드가 선행이에요. 조교 때도 뭐 이 번 비카브레이드라는 마필가 동반훈련하는데 전혀 안 밀려요. 조교의 완성도도 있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 마필 쪽에 무게를 실어드린다. 뭐 칠 번 스카이돌핀이라는 마필도 말은 뭐 무난한 정도. 추임력은 있어요. 한 발은 딱 들어댈 수 있는 소지는 있습니다. 솔직히 조교로는 제가 강하게 어필은 좀 못하겠어요. 무난하다 정도까지만 표현하겠습니다. 어, 십 번 대별하는 마필 조교는 없어요. 조교는 약합니다. 능력은 또 되는 마필이고. 여기까지인데 전체적으로 제가 뭐 팔 번, 구 번은 안 되니까 육 번을 놓고 공략하는 경주입니다. 후착은 좀 고민이 필요해요. 능력은 십 번 대변화가 분명히 사이즈는 있는 말인데 훈련에서 좀 미흡하고, 임의 향기가 조교는 좀 미흡한데 편성으로 봤을 때 지난번보다 확실히 약해졌거든요. 임의 향기. 이 번 베스트 에버가 저는 가장 눈에 들어와요. 그래서 이 번, 육 번을 원투를 맞고, 그리고 후착은 뭐 삼 번, 그리고 뭐 칠 번, 십 번 이런 마필 중에서 현장에서 한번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번 경주는 육 번, 이 번이 좀 더 메리트가 있고, 전개는 삼 번, 능력은 칠 번, 십 번. 근데 칠 번, 십 번이 둘 다 조교로는 마음에 안 들어요. 그래서 주력 맞고는 절대 여러분들도 힘을 실어서는 때리지 마라. 어떤 결과가 나오더라도 분한 요소를 안고 있다라면 거기에 힘을 실을 이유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구경주 갑니다. 서울 제구경주 천삼백 미터 국산 사고 핸디캡 경주 열두 마리 풀게이트입니다. 자, 도전 세력이 많은 경주예요. 이번 경주는 혼전도가 높습니다. 그만큼 먹을 것이 있다라는 거죠. 충마만 제대로 세워도 이건 한구라 막권이 된다라고 봐요. 자, 승부 걸린 마필이 딱 눈에 걸려 있습니다. 그래서 승부를 볼 겁니다. 자, 팔 번 연희 일출은 마방 승부 걸려 있어요. 지난번에 축으로 놓고 때렸던, 그 전에도 축으로 놓고 때렸던 그런 마필인데 이번 느낌에서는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 나쁜 건 아닌데. 그래서 저는 연희 일출은 이번 경주 실전 배팅에서 배제를 한다라는 거. 사 번 매니챔프라는 마필도 인기마예요. 이거 안 됩니다. 말 안 좋아요. 밸런스가 안 좋습니다. 이 번 바퀴프 골드도 잘라낼게요. 뭐 이 번, 사 번, 팔 번까지 실전 배팅에서 과감하게 날려놓고 때리겠습니다. 그리고 안 되는 말, 부진마들은 제낄 거 제끼고 앞주에서 때려먹자. 주력 한 방 찍어 먹으면 이거 돈 됩니다. 한 방 찍어 먹기 갈 거예요. 믿고 때릴 수 있는 충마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구경주 진짜 충마가 궁금하다. 유준상 믿어보십시오. 조교 좋죠. 패턴 걸렸죠. 승부지까지도 이미 나와 있는 상황입니다. 삼박자가 맞아 떨어지면 그냥 놓고 때리는 게 맞습니다. 자, 시원하게 한번 적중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서울제 십경주 천사백 미터 이 등급 핸디캡 경주 열 마리인데, 자, 이번 경주가 좀 지복마 편성으로 보시면 되는데 공백마 두 마리가 있죠. 오 번 글로벌 축제 이십팔 주 만에 나옵니다. 이십육 주 능력마예요. 선행력도 있습니다. 조교짱입니다. 공백하고 상관없다. 지난번에 편성 보십시오. 뭐 록초이스, 명품축제, 트루킹. 자, 강자 편성이었죠. 일반 편성이라면 현군 능력마가 맞다. 자, 이거 믿고 가십시오. 말 이상 없다라면 인정이 되는 마필이에요. 자, 여기에 이제 후착 선택만 남아있는데 초코캔디, 이것도 지금 십사 주 만에 나와요. 출주주가 길어졌는데 지금 화기도 일군가 있죠. 자, 이거 말 좋아졌어요. 말 좋아졌어요. 이거 한방 공백마 두 마리를 저는 강력 추천합니다.
자, 일 번 야오선사인 지금 십일 주에서 두 마리, 뭐 육 번 프로마테우스, 일 번 야오선사인 말은 좋아요. 근데 사이즈에서는 밀리지 않냐. 이 번 루키, 럭키 루키도 강도는 올렸는데 이것도 사이즈에서 밀리고요. 킬리어 제왕이라는 마필이 승급전의 부담감, 천사백의 부담감 높게 평가하지 않겠습니다. 자, 클리어검은 안고 가는 초이스예요. 뭐 열심히 했는데 야, 느낌은 솔직히 안 와요. 열심히 한다라는 느낌은 와요. 그래서 안고 가는 겁니다. 위대한 전사 안 될 것 같고, 구 번도 안 될 것 같고, 뭐 십 번 레드먼드, 레이먼드, 지그룹 보강한 마필 경쟁력은 있다. 그럼 결과적으로 이제 어느 정도 답은 나왔죠. 지금 이제 일 번과 육 번이 배당마로서는 값어치는 있는데, 야, 고민을 많이 했어요. 제가 말은 좋아졌는데 과연 얘들이 사이즈에서 될 것인가 정말 고민되더라고요. 예, 일 번 야오선사인은 될 것 같기도 한 느낌은 받아요. 근데 세요, 편성이. 그래서 오 번, 팔 번 원툴 맞고는 가고, 오 놓고 뭐 삼 번, 삼 번도 안 될 것 같은데. 자, 사 번, 십 번 중에서 선택을 하자. 때리고 맞히는 쪽. 이 현장에서 사 번 클리어검, 그 다음에 레드먼드는 상태 보고 때려야 되는 거고, 일단 오 번, 팔 번 한 방 맞고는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리겠습니다. 보험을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는 좀 고민을 하겠습니다만, 오 번, 팔 번 한 방 이쪽에 무게를 여러분들에게 실어드립니다. 자, 서울 제십일 경주 천이백 미터 일 등급 핸디캡 경주 열두 마리 풀게이트입니다. 자, 마지막 끝장 승부를 봐드릴게요. 천이백 런닝스톰은 어떤 편성을 만나도 천이백은 됩니다. 근데 이번에 안 됩니다. 차라리 전정경주 삼 착 했을 때 그때 천이백 썼으면 전 어떤 편성에서도 축이다라고 표현, 표현을 했을 겁니다. 그때 당시에. 이번에는 말이 아니에요. 편성도 편성인데 말이 아니에요. 지금. 자, 천지가 이번에도 또 팔려요. 이거 단점을 제가 찾아냈습니다. 오른쪽, 왼쪽이죠. 왼쪽 앞다리 제대로 채주지를 못해요. 아니, 뻗어주지를 못해요. 이건 안 된다. 제가 걷어냅니다. 뭐 팔 번 확인도 안 되는 말이고, 육 번 커버걸 저스틴이라는 마필도 다운돼 있고, 청담진이도 솔직히 베스트는 아니고, 말은 복병 역할은 할 것 같은데, 자, 자를 건 자르고 한번 승부를 걸어볼 만한 값어치가 있습니다. 천이백. 아, 초반부터 막 치열한 각주질이 예상되는데, 여기 뭐냐, 조교 우수마도 있습니다. 지난번하고는 말이 사이즈가 있는 말인데, 야, 변화 왔어요. 그냥 올 겁니다. 그래서 지금 엇비슷하게 팔리는데, 이 중에서 유준상이는 출마를 이미 결정을 했어요.
아, 다이아사스를 축으로 놓고 안 때립니다. 절대 여러분들. 항상 불안 요소를 있는 거 알죠 여러분? 아, 이상하게 뛰는 거. 자, 그만큼 이번 경주는 유준상이가 압축이 되고 또 믿음이, 배팅의 중심이 있다는 거죠. 확고한 믿음 속에서 그것도 내용에서도 열심히 타는 걸로 나옵니다. 음, 가야죠. 자, 일 군 조교발 상금 이거 빼고 넣고 아니에요. 진검승부. 그러면 조교발이 먹혀요. 그러면 유준상이가 짱입니다. 현장에서 자, 마지막 경주 유준상 기억하십시오. 시원하게만 때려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일단 불안한 인기말을 상당히 공개적으로 많이 제가 오늘 오픈해 드렸어요. 항상 조교를 보다 보면 좋은 말도 있고 나쁜 말도 있고 항상 공조를 해요. 그래서 불안한 마필들은 뭐 과감하게 날리건 날려놓고 가는 것이 정석이지 않나. 그래서 여러분들도 항상 노력하는 유준상 어, 믿고 한번 따라주시길. 현장에서 자, 답이 없다 생각하면 유준상 찾아주십시오. 어떤 경주든 간에 자신있게 한번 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상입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모든 분들 좋은 결과 있으시기를 기원해 드리면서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